전유진 콘도 마사이코의 전설적 듀엣 석양지가 무대 최초 공개. 음악의 경계를 넘어선 한일 톱텐쇼가 다시 한번 레전드를 창조할 준비를 마쳤다. 다가오는 주에 방영될 한일 톱텐쇼에서 대한민국의 보물 전유진과 일본의 국민 레전드 콘도 마사이코가 하나의 무대를 함께 선보이며 음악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할 예정이다. 이번 무대에서 두 사람이 함께 부를 곡은 천구백팔십 년대 전설적인 영화 영웅본색 삼의 주제곡인 석양지가다. 이 곡은 천구백팔십구 년 메가 히트를 기록하며 한국과 일본 모두에서 큰 사랑을 받은 노래로 당시 음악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준 곡이다. 이번 듀엣은 원곡의 감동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두 아티스트의 개성과 감성을 더해 완전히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석양지가, 전설 속으로부터 부활하다. 석양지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이 곡은 한 시대를 정의한 감성과 추억의 결정체다. 이번 무대에서 전유진은 특유의 맑고 서정적인 목소리로 곡의 섬세함을 살리며 콘도 마사이코는 깊고 묵직한 감성으로 노래의 무게감을 더할 예정이다. 두 사람의 하모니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한일 양국을 음악으로 하나로 묶는 진정한 문화교류의 상징이 될 것이다. 이번 듀엣 무대를 기획한 서혜진 피디는 전유진과 콘도 마사이코의 무대는 한일 톱텐쇼 역사상 가장 의미 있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두 사람이 석양지가를 통해 전할 감동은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라고 자신감을 내비쳤다. 한일 대전. 홍팀 브이에스 청팀의 불꽃 튀는 경쟁. 이번 한일 톱텐쇼는 특별히 한일 대전이라는 컨셉으로 진행되며 홍팀과 청팀으로 나뉘어 뜨거운 경쟁을 펼친다. 전유진과 콘도 마사이코는 청팀의 중심으로 활약하며 홍팀에는 대한민국 대표 가수 린과 일본의 전설적인 아티스트 손태진이 대결 상대로 나선다. 이미 공개된 예고편에서는 양팀의 강렬한 퍼포먼스가 일부 공개되며 팬들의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특히 전유진과 콘도 마사이코의 듀엣은 단순한 대결을 넘어 음악적 예술성을 선보일 예정이다. 이 대결은 단순히 팀의 승리를 넘어 한일 양국의 음악 팬들에게 영원히 기억될 명장면으로 남을 것이다. 전유진 솔로 무대도 준비 완료. 듀엣 무대 외에도 전유진의 솔로 무대가 별도로 준비되어 있다. 매 무대마다 감동을 선사했던 전유진은 이번에도 특유의 무대 장악력으로 관객을 사로잡을 예정이다. 그녀의 솔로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그녀가 현재 한일 양국에서 왜 가장 주목받는 아티스트인지를 보여줄 기회가 될 것이다. 팬들은 전유진이 솔로로 부를 곡이 무엇일까? 라는 질문으로 열띤 토론을 벌이고 있으며 이미 다양한 곡 리스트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떠돌고 있다. 전유진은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연습해온 열정을 쏟고 있다고 알려졌다. 전설을 만드는 한일 톱텐쇼.
일본 레전드 가수들의 연이은 출연. 이번 한일 톱텐쇼는 단순한 방송이 아니다. 한국과 일본의 문화와 음악이 교차하는 장으로 일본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다. 특히 일본의 전설적인 아티스트 나카시마 미카의 출연 소식은 현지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다. 서혜진 피디는 나카시마 미카 섭외에는 무려 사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녀의 출연은 한일 톱텐쇼의 위상을 더욱 높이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라고 밝혔다. 이어 앞으로도 상상을 뛰어넘는 레전드들의 출연이 준비되어 있으니 기대해달라 는 메시지를 전했다. 한일 톱텐쇼는 이제 단순한 음악 방송이 아닌 양국의 음악적 유산을 하나로 묶고 새로운 역사를 창조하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다. 전유진과 콘도 마사이코의 듀엣이 그 첫 페이지를 화려하게 장식할 것이다. 전유진 콘도 마사이코의 무대가 남길 울림. 전유진과 콘도 마사이코의 듀엣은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음악적 완성도는 물론 한일 간의 문화적 공감을 이끌어내는 순간이 될 것이다. 팬들은 이미 이번 무대는 전설이 될 것이다. 전유진의 성장과 콘도 마사이코의 관록이 완벽히 어우러질 것 이라는 반응을 보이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다가오는 한일 톱텐쇼 방송은 단순히 음악 팬들만의 잔치가 아닌 양국이 하나로 소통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순간이 될 것이다. 전유진과 콘도 마사이코, 그리고 무대를 가득 채울 전설적인 곡 석양지가의 감동을 놓치지 말자. 이 모든 역사가 펼쳐질 한일 톱텐쇼. 이번 주 꼭 시청하세요. 전유진과 콘도 마사이코의 듀엣 무대는 단순히 한일 톱텐쇼의 하이라이트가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각국의 팬들은 이 무대를 역사적인 순간으로 평가하며 열렬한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이 듀엣 무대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선 음악으로 국경을 넘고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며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진정한 협력의 상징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전설적인 듀엣, 국경을 넘은 감동. 전유진의 섬세하고 맑은 목소리와 콘도 마사이코의 깊고 웅장한 음색이 만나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었을 때 전 세계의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감탄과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일본 팬들은 전유진의 맑은 음색이 콘도의 관록 있는 목소리와 만나면서 완전히 새로운 감동을 만들어냈다며 이 무대를 칭송했습니다. 또한 한국 팬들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도 이 무대는 단순한 듀엣이 아니라 진정한 예술이다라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특히 동남아시아와 유럽 팬들 사이에서는 이렇게 감동적인 무대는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라는 반응과 함께 전유진과 콘도 마사이코의 완벽한 조화를 높이 평가하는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한 프랑스 팬은 이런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들려주는 것을 넘어 음악이라는 언어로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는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마치 천사의 속삭임 같았고 콘도 마사이코의 음색은 깊은 숲속의 울림 같았다며 극찬했습니다. 음악으로 하나 된 한일 문화. 이번 듀엣 무대는 단순히 음악적인 협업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국제 팬들은 이 무대를 통해 한일 양국이 과거의 아픔을 딛고 새로운 화합의 장을 열어가는 모습에 감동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특히 일본과 한국 팬들 모두가 서로의 아티스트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존중하는 모습이 전 세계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인상을 남겼습니다. 미국의 한 팬은 전유진과 콘도 마사이코의 무대는 단순히 한일 톱텐쇼의 성공을 넘어서 두 나라의 음악적 유산을 존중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데 기여했다고 평가하며 이런 협력은 더 많은 글로벌 무대에서 이어지기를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다른 해외 팬은 음악은 국경을 넘는 힘을 가진다. 전유진과 콘도 마사이코의 듀엣은 그 힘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두 사람의 목소리가 어우러져 하나의 작품으로 완성된 모습은 전 세계 어디에서도 쉽게 볼 수 없는 특별한 경험이었다고 전했습니다. 전유진, 글로벌 스타로의 도약. 국제 팬들은 특히 전유진의 뛰어난 실력과 감성 표현에 주목하며 그녀가 글로벌 무대에서도 성공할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노래는 단순히 기술적인 면에서 우수한 것을 넘어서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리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의 한 팬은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예술가다. 그녀의 목소리는 언어를 초월하여 감정을 전달한다고 전하며 이번 무대를 통해 그녀가 한 단계 더 성장한 모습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동남아시아 팬들 사이에서도 전유진의 무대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태국의 한 팬은 전유진의 무대는 항상 특별하다. 그녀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마치 한 편의 영화를 보는 듯한 감정에 빠져들게 된다고 칭찬하며 앞으로 더 많은 글로벌 무대에서 그녀를 보고 싶다는 소망을 전했습니다. 콘도 마사이코, 변하지 않는 레전드. 콘도 마사이코 역시 이번 무대를 통해 여전히 건재한 전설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의 부드러우면서도 강렬한 음색은 전유진의 목소리와 완벽하게 어우러졌고 그의 깊은 음악적 내공은 국제 팬들에게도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국제 팬들은 콘도 마사이코는 그야말로 시대를 초월하는 아티스트다. 그의 목소리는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며 이번 무대에서 보여준 그의 존재감을 극찬했습니다.
역사적인 순간, 영원히 기억될 무대. 결국 전유진과 콘도 마사이코의 듀엣 무대는 음악적 완성도를 넘어 국제 팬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남긴 순간으로 평가됩니다. 이 무대는 한일 톱텐쇼의 가치를 증명했을 뿐만 아니라 두 나라의 음악적 교류가 얼마나 큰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전 세계 팬들은 앞으로도 전유진과 콘도 마사이코의 협업이 이어지길 기대하며 이 무대가 두 아티스트의 경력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으로 남길 바란다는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무대는 평생 잊을 수 없다. 전유진과 콘도 마사이코는 음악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를 하나로 만들었다는 팬들의 반응처럼 이 무대는 한일 양국의 음악사를 넘어 세계적인 명장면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된 특별한 이야기와 감동적인 무대를 즐기셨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다채로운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최신 영상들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좋아요와 댓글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되니 잊지 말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이 저희 채널을 성장시키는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